렌탄이 계정인데, 렌탄이 계정을 제가 써봤는데 렌탄이 계정 넘사예요.
아니 난 그냥
근데 이걸 넘으면 정말 말도 안 되는 거고. 어? 잠깐, 포인트 뭐야?
넘겠지.
아니, 아니, 상점에 갈 때, 아니, 상점에 들어갔는데 렉이 걸려요. 무게가 너무 많아가지고. 그, 이거, 그 마이건 어떻게 쳐야 돼? 이렇게, 이렇게 쳐야 돼?
가로 가로
이렇게? 그, 내, 그,
가로 가로 다 다각가로. <laughs>
안 뜨는데?
닫아요 닫아. G를 빼고 M만.
와. 하나, 둘, 셋, 넷, 다, 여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열하나. 와, 더블도 십이 셋이야?
와,
더블 이불, 이불 육 세트, 더블 십이 세트,
아 동시에 철수됐어. <laughs>
럼블 십이 세트. 이거 진짜 말, 이거 말도 안 된다, 이거는. 와, 로얄 십이 세트야, 심지어.
너네도 십이 세시네.
그 바닐라님 총 얼마 정도 들으셨나요?
하실 것 같은데.
이천만 원 안 된다고요? 와, 미친.
와.
와, 탐난다. 이게 좀, 와, 이게 좀, 이게 좀, 잠깐만, 봐. 닉네임도 블락비고 서든은 완전 진심이신 방금.
민구 슬롯 슬롯에는 무기 슬롯 못 쓰시려나.
와, 지린다. 와, 진짜 이거.
아니 그냥 특수기능 차이.
최단 시간 내 목표 지점을 점거, 방해하는 적을 모두 섬멸하라.
버블이 조금 더 느린 걸로 알아, 변신함.
변신은 하긴 해야 되는데. 버블도 원래 십, 십삼만 에스피 이랬는데 이제 팔만 에스피까지 떨어졌어.
버블 콘센트 진작에 정리하기 잘했어.
나도 십일 세 팔아버렸어 <laughs> 작년에. 아니 근데 가격이 말도 안 되게 떨어졌어 지금. 만렙이 럼
와, 대박이다, 근데. 아, 근데 계정 서든 하나 나겠다, 근데.
만렙이 만렙이 럼블 일 렙보다 싸. <laughs>
버블이 무슨 한 이만 원이면 오십
와.
음.
싼 거 사던데.
만, 만렙으로 맞춰도 이만 팔천 에스피까지밖에 안 해. 하나당.